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는 광진교공원과 암사 한강생태공원을 연계한 탐방 코스를 소개하고자 천호대교 위에 나와 있습니다. 광진교 동단 입구입니다. 광진교 동단 입구에 들어서면 도미부인상이 입구 좌측에 세워져 있습니다. 도미부인의 설화에 의하면 백제 초기 개루왕 시대 때 도미부인은 정결의 표상이 되는 인물로서 삼강행실도 등에서 대표적인 열녀로 서술된 인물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진교 역사를 보면 1936년 9월에 준공되었으며 강동구 천호동과 광진구 광장동을 연결하고 있는 대교로서 서울에서는 한강대교에 이어 두 번째로 오래된 교량이 되겠으며 2003년 11월 노후화된 대교를 철거하지 않고 자연경관을 살려 도시자연공원과 보행자, 자전거 전용도로로 탈바꿈한 자연 친화적인 교량이 되었다 합니다. 서울에서는 유일하게도 보행자와 자전거, 차량이 동시에 통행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이고 열린 교량이 되겠습니다. 차도와 보행자 전용 도로상에 꾸며놓은 도시공원입니다. 교량 위에 공원을 만들어야겠다는 심플한 아이디어 제안자와 이 제안을 받아들이고 시행한 지도자의 노력의 결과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교량 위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의자와 화장실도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광진교 교량 위에서 바라본 잠실 롯데타워 모습입니다. 천호대교와 올림픽대교가 가까이 근접하고 있습니다. 보행자 전용 보도답게도 바닥이 걸어다니기 편한 자재로 시설해 놓았습니다. 길 맞은편에는 광진교 8번째 교각 위에다 시설해 놓은 광진교 8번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량 위에는 다양한 나무와 식물들로 꾸며놓고 있으며 교량을 찾는 시민들의 정서적인 안정을 찾고 갈 수 있도록 배려해 놓고 있습니다. 교량 위를 걸으면서도 교량 같은 분위기를 느끼지 못할 정도의 안정된 도시공원입니다. 산책하는 마음으로 교량 위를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멋있는 교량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교량 위에서 바라본 한강 전경입니다. 시원스럽게 펼쳐져 보이는 드넓은 한강물만 바라보아도 마음이 평온해지고 있습니다.
무궁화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깨끗해 보입니다. 귀엽게 핀 나리꽃입니다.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광진교 8번가입니다. 광진교 8번가는 광진교 8번째 교각 위에 시설해 놓은 편의시설입니다. 광진교 8번가 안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진교 8번가는 서울시 한강관리사업소에서 운영하고 있는 영리업소입니다. 광진교 8번가로 내려가면서 바라본 워커힐과 한강 전경입니다. 8번가 전망대 위에서 바라본 아차산과 워커힐, 구리시, 암사한강생태공원의 전경입니다. 8번가에서는 라운지와 공연장을 갖추어 놓고 있으며 홈페이지를 통해 대관도 할 수 있는 시설이라고 합니다. 8번가 외부를 한 바퀴 돌며 한강을 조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가는 광진교 교량 밑에 시설해 놓은 하나의 시설물입니다. 8번가 외부에서 바라본 한강 남단 전경입니다. 이곳에서 바라본 한강의 모습이 새로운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8번가 라운지 내부 모습입니다. 여기서 차 한잔 마시며 잠시 라운지 분위기를 경험한 다음 다음 코스인 천호한강과 암사한강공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광진교다리 위에서 바라본 한강과 암사 한강공원 전경입니다. 천호 한강공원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부터서 천호한강공원과 암사한강생태공원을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호대교 밑에 와 있습니다. 천호대교 아래에서 바라본 한강과 올림픽대교 전경입니다. 천호 한강변에서 바라본 공원화된 광진교 모습입니다. 아차산 능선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워커힐과 워커힐 아파트가 조망되고 있습니다. 119 광나루 수난구조대 업무실입니다. 한강에서 발생되고 있는 각종 인명사고를 미연에 예방하고 수난구조를 하기 위해 시설된 관공서입니다. 경찰 관공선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난사고의 원인과 수사 필요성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 파견된 출장소로 보입니다.
공원에서 운동하며 쉬었다 갈 휴식 공간도 마련두고 있습니다. 인라인 스케이트장도 시설해두고 있습니다. 한강 드론공원입니다. 드론 강습과 실습도 할 수 있고 모형 비행기도 날릴 수 있도록 시설해 놓은 공원입니다. 한강 드론공원부터서는 암사 한강공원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광나루 장미공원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장미꽃들로 구성해 놓았습니다. 장미꽃 모양과 색상도 각기 달라 더욱 아름답게 보이고 있습니다. 보행자 전용 도로를 따라 조성해 놓은 장미꽃 길입니다. 암사 한강 광나루 장미공원의 모습입니다. 아름답고 예쁜 꽃밭입니다. 장미꽃길 옆으로는 갈대숲을 조성해 놓고 있습니다. 대단지로 조성해 놓은 갈대숲 속에는 고라니 가족들이 서식하고 있으나 우거진 수풀로 인하여 고라니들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쁘게 핀 장미꽃입니다. 접목하는 기술이 좋아서인지 한 송이 장미꽃에서 두 가지의 색상의 꽃을 피워놓고 있습니다. 한강공원에서는 걷는 사람, 뛰는 사람, 자전거 타는 사람, 축구와 테니스를 즐기는 사람 등의 각자 취미 활동을 하있는 사람들이 한강공원을 찾고 있습니다. 하얗게 핀 장미꽃이 싱싱하고 건강해 보입니다. 싱그러운 모습의 백장미꽃입니다. 순백의 백장미꽃이 아름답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장미꽃과 다양한 색상의 장미꽃들을 볼 수 있는 암사한강공원의 장미꽃 길입니다. 암사생태공원과 광나루 한강공원 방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암사동에서 광나루 한강공원으로 오갈 수 있는 암사나들목입니다. 여기서부터서는 고덕수변생태공원으로 이어지는 산책로가 되겠습니다. 암사 생태투어 해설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가 봅니다. 좌측 방면으로 가면 겨울 철새들도 가까이 볼 수 있는 조류생태 관찰지가 나옵니다.
이 지역에서는 고라니들이 자주 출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수풀이 우거져 있는 관계로 고라니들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한강 맞은편으로는 아차산과 강변북로로 이어지는 아차산 대교가 되겠습니다. 겨울철에만 볼 수 있는 철새들이기에 철새들을 관찰할 수 없기에 다음 코스를 향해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강생태학습센터와 한강전망 데크 방면을 알리는 안내 표지판입니다. 나무 숲으로 이루어진 산책길이기에 나무 그늘 속에서 산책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나무 터널 속을 걷고 있는 기분입니다. 광나루 한강공원의 암사생태공원을 알리는 표지판을 세워놓았습니다. 작은 연못입니다. 개구리와 도룡뇽들이 서식할 수 있도록 배려한 작은 연못입니다. 이곳은 억새 군락지입니다. 고라니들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숲 분위기를 느끼며 산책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야자 매트를 산책로에 깔아놓아 비가 내리더라도 질퍽거리지 않아 좋겠다 싶습니다. 의자가 놓여 있기에 잠시 쉬며 여독을 푼 다음 다음 코스를 향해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을도 아닌데도 싸리나무들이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숲 분위기를 느끼며 산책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한강 수변길에서도 수풀에서 풍겨오는 향내음을 느끼며 걷는 코스는 그리 흔하지 않기에 더욱 존귀하게 느껴져 보입니다.
한강 수변길 탐방의 매력은 넓고 푸른 한강물에서 스며드는 신선한 산소를 맡으며 걸을 뿐만 아니라 한강물만 바라보아도 마음이 평온해지기 때문에 한강을 자주 찾게 되는 하나의 이유라 보여집니다. 강물과 가까이 접하며 숲길을 걷는다는 자체가 내 자신이 마치 신선이 된 듯한 착각이 들 정도의 환희에 찬 자기 도취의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숲을 속에서는 새들이 지저귀는 새들의 합주곡 소리가 마치 오페라하우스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숲길을 걸으면 걸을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된 정서적 치유의 순간이 되고 있습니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나무숲과 우거진 수풀입니다. 숲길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숲길이 끝나게 되면 또 어떤 환경이 새롭게 다가올지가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탐방은 항상 새로운 환경을 추구하고 탐색하며 그 궁금증을 해소해가는 것이 탐방이라 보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리암사대교와 고덕수변생태공원 방면으로 이어지는 길목입니다. 구리암사대교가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한강공원을 찾는 시민들이 한강을 바라보며 쉴 수 있는 잔디광장이 되겠습니다. 그림같이 아름다운 구리암사대교 전경입니다. 수면 위에 비치는 대교의 모습이 명경지수를 이루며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한강과 잔디광장과의 조화로움이 사진 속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합니다. 다음 코스는 구리암사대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암사대교를 오갈 수 있는 나들길이 되겠습니다. 자전거와 사람만이 드나들 수 있는 나들길입니다. 주말에는 자전거를 타며 라이딩을 즐기는 사람들로 분주한 도로이니 안전에 유의하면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리암사대교에서 올림픽도로로 나갈 수 있는 램프입니다. 이곳 램프는 구리암사대교를 드나들 수 있도록 접근로를 시설해 놓고 있습니다. 구리암사대교를 따라 진입하며 바라본 올림픽도로와 아차산과 용마산, 망우산 전경입니다. 구리암사대교 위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한강입니다. 그럼 여기서 광진교 자연공원과 광나루 천호한강공원, 암사생태공원 탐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